The slow day, the common, the night will unfold. I never thought that I would be traveling this road. People keeps missing, the clouds seem to fade. And every occasion I whisper your name.
소중한 분들을 모신 오늘, 새로운 시작을 위해 함께 나눌 서약을 약속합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일 년에 한 번은 꼭 해외여행을 보내주겠습니다. 다만 비행기는 편도입니다.
가정을 위해 열심히 일하는 남편에게 주말마다 힘나는 보양식으로 내조하겠습니다. 다만 직장생활 정년까지 버티길 바랍니다.
장밋빛 미래를 위해 주식시장보다는 아내와 함께 동네 시장에 더 관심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집안의 작은 도움을 위해 가방에 관심을 가지기보다는 서방에게 더 관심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내를 밝고 현명하게 키워주신 장인어른 장모님께 감사드립니다. 고생시키지 않고 세상 행복한 여자로 만들겠습니다.
지금까지 남편을 이렇게 멋있고 든든하게 키워주신 아버님, 어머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제가 잘 키워보겠습니다.
비록 우리는 장난도 많이 치고
서로에게 작은 잔소리를 할지라도
웃음이 많고 행복이 가득한 하루를 함께 만들어가며 어려운 순간에도 손을 놓지 않고 서로를 지켜주는 부부가 될 것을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일 신랑 이성현,
신부 이신아.
Your harmless desire, the tip of your tongue, all of your bruises and all of your fun. Tell me, are you still in here? As beautiful as you are, you just don't know by far. In this world I'll be right by your side with arms, even if you don't want. You wrote your name in my heart.
In this world I'll be right by your side with arms, even if you don't want. You wrote your name in my heart.
성혼 선언문. 신랑 이성현 군과 신부 이신아 양은 가족과 친지, 귀빈 여러분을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즐거운 일과 어려운 일을 함께 나누며 서로의 모든 순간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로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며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일 사회자 이지희.